오늘은 구 주차의 내용 이사야 예레미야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개론입니다. 이백삼십구 쪽에 보시면 이사야 개론에 대해서 나오는데 책 제목은 이사야죠. 저자 이름을 따라서 이사야라고 칭했고요. 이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자 역시 이사야인데 이사야는 비씨 팔 세기에서 칠 세기 사이에 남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아버지의 이름이 아모스인 거죠. 기록 연대는 웃시야의 재위 말년인 비씨 칠백사십 년경부터 이사야가 순교한 것으로 전해지는 비씨 육백팔십 년경 사이고요. 어, 그 일 차 수신자는 비씨 팔 세기 전후 그때 구약 선민 이스라엘입니다. 어, 그리고 내용은 선민과 그 선민 중에 남은 자를 중심으로 전개될 심판과 구원에 대한 경고와 약속 및 종말론적 구원의 궁극적 도래에 대한 다중교차 예언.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많은 예언들이 함께 섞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는 심판에 대한 메시지도 있고 구원에 대한 메시지도 있고 또 종말론적 구원, 이런 부분들도 다 굉장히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장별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처음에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어, 먼저 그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심판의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이 장까지 그렇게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는 어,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이방 다른 나라들, 뭐 바벨론, 아수르, 블레셋, 모압, 다메섹, 구스, 애굽 등등등 이런 주변에 있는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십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 그런 열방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또다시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앗수르가 침공한 이야기, 근데 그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것들을 물리쳤지만 아, 결국 바벨론이라는 나라와 아, 잘못된 어떤 관계를 맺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또다시 이스라엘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래서 사십 장부터는 또 완전히 분위기가 좀 바뀌어요. 아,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이제 삼십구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까지 멸망하기 전, 아, 좀 더 이제 세밀하게 이야기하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기 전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사십 장부터 마지막 육십육 장까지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한 후에 그 이후에 회복될 예루살렘, 그러니까 남유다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완전히 이제 분위기가 다르죠. 그래서 일 장부터 이제 삼십구 장까지는 계속 어떤 심판의 메시지, 멸망에 대한 메시지라면 사십 장부터는 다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부분에 대한 그런 희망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많이 나오는데요. 사십이 장, 사십구 장, 오십 장, 오십이 장 이런 데 보시면 나중에 장차 나타나게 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삼 쪽에 보시면요. 어, 비씨 팔 세기의 선지자들이 특히 많이 일어났는데, 어, 왜냐하면 이제 그 당시에 그만큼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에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뭐 호세아, 미가, 아모스, 이사야 이런 사람들이 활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 지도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백사십사 쪽에 보시면 이 이사야에 담겨져 있는 열방에 대한 예언들, 그런 나라들이 어디에 있는지 이 지도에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사야의 중요한 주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선민의 타락에 대한 비탄과 질타입니다. 자, 이 선민의 타락은 이사야서의 모든 예언의 발단이 되죠. 그러니까 이사야서에 보시면요, 어, 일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회개 촉구에 대한 내용보다는 이미 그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 멸망에 대한 메시지가 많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타락해서 되돌이킬 수 없는 그들의 어떤 죄악상을 보고 이 선지자가 굉장히 이제 아픈 심정을 가지고 비탄하고 질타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여호와의 은혜에 의한 선민의 회복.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지만 그렇게 심판만 있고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선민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구원의 메시지가 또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그 사 번에 보시면요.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이사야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예언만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넘어서서 주변에 있는 모든 열방들, 다른 나라들에 대한 메시지도 담겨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시다. 온 세계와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실 말씀이 있으신 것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게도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 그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고 구원하신다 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은 온 우주와 전 역사에 걸쳐서 포괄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라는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육 번입니다. 남은 자를 통한 구속사의 연속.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완전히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시는 것은 아니시고요. 이사야에 보면은 남은 자 사상이라는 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심판 중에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서 남아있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남은 자를 통해서 구속사는 계속해서 이어져 간다 라는 내용도 우리가 이사야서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 칠 번, 한 위대한 왕의 출현 예고, 아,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죠. 그 특별히 이사야서에 보면요, 아, 굉장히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약에도 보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 이사야의 내용을 많이 인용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이 이사야서에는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들을 통해서 구약과 신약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어져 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해서, 메시아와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이 되어 있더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레미야서 개론입니다. 이백오십일 쪽입니다. 자, 제목은 본서의 저자 그 예레미야 이름을 그대로 따서 예레미야라고 정했죠. 예레미야는 여호와가 높이신다 또는 여호와가 던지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저자는 역시 예레미야고요. 이 예레미야는 제사장 hil기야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죠. 별명이 있는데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굉장히 많이 눈물을 가지고 슬픔을 가지고 예언을 했기 때문에 이런 별명이 붙었죠. 자, 기록 연대는 비씨 육백이십칠 년에서 오백육십일 년경 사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신자는 유다 멸망 당대와 포로기 시대의 유다 백성들을 일 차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내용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 함락을 정점으로 하는 유다 멸망 전후에 선포된 유다와 주변 열방에 대한 심판과 회복의 예언들, 그리고 현실 참여 선지자로서 특히 예루살렘 함락 전후에 예레미야 개인을 둘러싸고 발생한 급박한 일련의 사건들과 관련된 예언들, 그러니까 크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레미야의 개인을 둘러싼 여러 가지 사건들과 거기에 관련된 예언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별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예레미야가 굉장히 많은 예언들을 하죠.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예언을 하는데 그 예언에 대한 내용이 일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와 이스라엘에 관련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는 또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도 뭐 애굽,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뭐 다메섹, 엘람, 바벨론 등등등 수많은 나라들에 대한 이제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이 장에 보시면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왕이 되지만 그 사람이 결국 바벨론을 배반하게 되고 결국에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더라. 거기에 대한 내용이 오십이 장에 나옵니다. 자, 이백오십오 쪽 지도를 보시면요. 어, 예레미야가 그 남유다의 멸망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남유다에 남아있던 사람들과 함께 애굽으로 잠깐 간 그런 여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어, 거기에 대한 내용이 여기 지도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예레미야의 중요한 주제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인간 범죄에 대한 심판의 필연성. 자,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죄악들을 저질렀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냥 절대 놔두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를 져도 하나님께서 전혀 묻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성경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의 어떤 십자가 사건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물으시지만 우리에게 직접 물으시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이제 대신 예수님한테 물으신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값을 치르지 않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결국에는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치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대한 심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 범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죄에 대한 문제를 반드시 경계하고 멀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삼 번, 거짓 예언과 거짓 진리의 끝없는 유혹. 자, 예레미야서를 쭉 읽다 보시면요, 거기에는 항상 거짓 예언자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선지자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들은 정말 소수고요. 이 거짓 예언자들, 그래서 사람들의 인기에 영합하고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거짓 예언자들이 끊임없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을 하죠.
근데 그 당시뿐만이 아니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런 거짓 예언, 거짓 진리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경계하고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잘 분별하는 또 지혜 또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참 듣기 싫고 부담이 되는 말씀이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듣는 그런 겸손한 마음과 귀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자, 그다음 칠 번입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적극적 현실 참여. 자, 예레미야는요, 성경의 그 어떤 선지자들보다도 굉장히 정치적으로 많이 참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왕들과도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왕들을 향해서 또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게 뭐 예레미야가 굉장히 정치적인 인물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 당시에 남유다가 그만큼 굉장히 급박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심판이 바로 눈앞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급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예레미야가 왕에 가서 굉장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메시지에 대해서 강력하게 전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정치적인 사람들이 되라 이런 건 아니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정치에 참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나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세대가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진리를 이 세상 가운데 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그냥 교회 안의 빛과 소금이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현실에 참여해야 되고 정치에 참여해야 되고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로 만들어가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구 번 선민을 중심으로 한 역사 전개. 자, 이 예레미야서를 보시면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들을 주관하시는데 그 역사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 당연히 하나님이 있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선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실 때에도요, 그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선민들이 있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고요. 또 당연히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절대로 강대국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부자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보이죠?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이 모든 만물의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요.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사실들을 반드시 기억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분별하여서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